기적의 호르몬 다이어트. 안녕하세요. 꿀비소리 책방의 꿀비소리입니다. 네, 오늘은 하버드대 엠아이티 출신 고트프리드 박사의 여성 맞춤 사 주 케토시스 프로젝트 기적의 호르몬 다이어트를 소개해드립니다. 기적의 호르몬 다이어트는 기본적인 건강정보와 관리법부터 다이어트 효과를 볼 수 있는 생활 속 실천이나 습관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도 조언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아무리 좋은 방법이 있더라도 호르몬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각종 스트레스나 부정적 요인, 상황 등과도 마주할 수 있다는 점도 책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저자는 다이어트를 하는 데 있어 호르몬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체중 조절의 시작은 호르몬의 언어를 배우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호르몬을 균형 있게 만들기 위해 중요한 것은 호르몬을 위한 좋은 음식을 먹고 가공식품 등 호르몬에 좋지 않은 것들을 먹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책에서는 호르몬을 균형 있게 만들기 위한 사 주 식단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이 식단의 주요 목표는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는 것. 또한 단백질이 당으로 전환되지 않을 정도의 적당한 양을 먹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접근법을 통합하여 고트프리드 규칙이라고 합니다. 이 규칙을 잘 지키면 꽉 막힌 신진대사를 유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신진대사가 원활해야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다고 말하는데요. 자, 지금부터 호르몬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력을 주고 있는지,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해 음식과 호르몬이 소통하는 법에 대해 함께 들어보시죠. 기적의 호르몬 다이어트, 지은이 새라 고트프리드, 출판사 레몬한스푼. 체중 조절의 시작은 호르몬의 언어를 배우는 것. 세상에서 여성과 음식 그리고 호르몬만큼 오해를 많이 받는 대상은 거의 없다. 내가 진료실에서 만난 수많은 여성은 대부분 운동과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려 최선을 다했음에도 늘어나는 체중에 한숨을 쉬며 잔뜩 지치고 짜증난 상태로 나를 찾아온 여성들이었다. 대개 이런 문제는 여성이 삼십 대 중반에 접어들 무렵 시작된다. 환자들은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기가 점점 더 어렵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휴일 동안 늘어난 체중이 새해가 되어 작정하고 운동을 시작해도 좀처럼 빠지지 않는다거나 과거에는 효과를 보이던 식단도 이제는 소용이 없다고 하소연한다.
더 실망스러운 것은 남자 동료나 배우자에게는 잘 통하는 식이요법이 자신에게는 효과가 없는 점이라고 말한다. 증상을 해결하려면 칼로리를 계산하거나 러닝머신 속도를 재는 것이 아니라 호르몬의 언어를 배우는 것이라고 설명하면 환자들은 놀라곤 한다. 여러분 중에는 분명 호르몬이라고? 라며 반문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그렇다. 호르몬이다. 이십오 년 이상 의료계에 종사해왔고 지난 십오 년 동안 정밀의학을 다뤄온 의사로서 호르몬의 균형을 이루지 않고서는 진정한 건강을 얻을 수 없다고 확실히 말할 수 있다. 몸을 존중하는 과학을 활용해 호르몬 균형을 이루도록 도울 수 있다. 호르몬이 중요하다는 것은 정확히 어떤 의미일까? 식습관과 생활 방식으로 호르몬을 돕는다면 호르몬도 우리를 도울 것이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 몸의 지방을 태우고 건강을 증진시킨다면 그것은 마치 뜨거운 여름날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 같은 역할을 할 것이다. 신진대사 스위치를 켜면 몸이 변한다. 이런 일은 체중이 꼼짝도 안 하는 삼십오 세 이후에 특히 환영할 만한 일이다. 왜 그토록 살이 안 빠질까? 신진대사가 서서히 멈춰가고 있기 때문이다. 신진대사는 호르몬과 관련된 화학 반응을 포함해 기분을 좌우하고 칼로리를 얼마나 빠르게 혹은 느리게 태울지를 결정하는 몸에서 일어나는 모든 화학 반응을 합한 것이다. 신진대사는 오늘도 내일도 건강의 기초를 이룬다. 여러분이 호르몬의 언어를 배운다면 지방을 축적하는 대신 태워서 신진대사율을 높이고 지방을 줄여서 마침내 건강한 체중을 유지할 수 있다. 그와 동시에 피로, 식탐, 우울, 불면, 면역력 저하처럼 계속되던 불쾌한 증상도 해결된다. 너무나 많은 건강계획이 호르몬과 관련된 여성의 복잡한 요구사항을 고려하지 않은 채 남성에 의해, 남성을 위해 만들어져 제대로 효과를 발휘하지 못한다. 나는 이 궁극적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여성 고유의 생물학적 특징을 존중하는 방식으로 보여주고자 한다. 무엇을 먹어야 할까? 많은 환자가 건강을 유지하려면 무엇을 먹어야 하는지 궁금해하면서도 혼란을 느낀다. 그들의 잘못이 아니라 상충하는 정보가 너무 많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시대에 따라 변해왔다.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지방이 악당으로 불렸고 나중에는 설탕이 그랬다. 단식법이 크게 유행하면서 무엇을 먹어야 하나에서 언제 먹어야 하나로 관심사가 바뀌었다.
환자들 중에는 다양한 식단을 시도해봐도 체중만 늘어나거나 수많은 선택지 속에서 갈피를 잡지 못하고 어떤 식단이 자신에게 맞는지 확신할 수 없어 줄곧 같은 음식만 먹다가 내게 찾아오는 사례가 많다. 무엇을 먹지 말아야 하는지는 쉽게 알 수 있다. 사실 가공식품 섭취와 체중 증가, 그리고 면역력 저하 사이에는 강한 연관성이 존재한다. 현재 미국인은 칼로리 섭취량 중 절반 이상을 감자칩, 탄산음료, 쿠키, 사탕, 기타 유전자 변형식품 등 초가공식품에서 얻는다. 결과는 뻔하다. 미국은 코로나십구 팬데믹 기간에 많은 다른 국가들보다 상황이 더 나빠졌을 뿐만 아니라 체중 증가, 비만, 당뇨병, 심혈관 질환, 암, 우울증에 걸린 사람도 늘어났다. 먹는 음식이 건강을 심하게 해쳐서 만성질환과 코로나십구 같은 바이러스에 취약하게 만든 것이다. 무엇을 먹어야 하는지를 묻는 이 오래된 질문에 대한 내 대답은 바로 호르몬을 위한 음식을 먹는 것이다. 음식은 여러분이 만드는 호르몬의 뼈대다. 건강과 신진대사에 관해서라면 음식은 약이다. 나는 어떤 음식이 건강에 좋고 나쁜가에 관한 혼란을 정리하고 여러분의 성공에 필요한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다. 또 호르몬 관련 요구사항을 충족하도록 설계된 입증된 식단을 공유해서 사 주 만에 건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울 것이다. 우선 장기적인 호르몬 균형을 위해서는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는 일이 특히 중요하다. 건강한 지방은 더 큰 포만감을 주며 지방 축적을 일으킬 수 있는 혈당 스파이크를 늦추거나 없앤다. 단백질은 당으로 전환될 정도로 너무 많지도 않고 근육 손실이 일어날 정도로 너무 적지도 않은 적당량을 섭취해야 한다. 설탕과 과다한 정제 탄수화물을 피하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이나 아보카도 오일 같은 건강한 지방을 즐겨 먹고 단식 규칙을 따르라는 지침 등 여러분이 이전에 들어봤을 법한 몇 가지 지침도 중요하다. 나는 이 전략들을 하나의 응집력 있는 접근법으로 통합했다. 내가 고트프리드 규칙이라고 부르는 이 접근법은 여러분의 신진대사를 꽉 막힌 상태에서 유연한 상태로 바꿔놓을 것이다. 그러면 면역 체계에 도움을 주어 건강 수명, 건강한 상태로 사는 기간이 늘어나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도 좋아질 것이다. 다양한 호르몬들이 아름다운 하모니로 연주될 수 있도록.
이 책에서 여러분은 호르몬을 위한 새로운 식습관을 발견할 것이다. 호르몬은 우리가 섭취한 연료로 몸이 무엇을 할지를 결정한다. 호르몬들은 오케스트라의 악기들처럼 서로 함께 어울려 연주하면서 섬세한 균형 속에 공존한다. 호르몬은 온종일 리듬을 변화시키면서 교향곡의 크레센도와 데크레센도처럼 강약을 조절한다. 각 호르몬은 제 시간에 맞춰서 올바른 음량과 박자로 연주해야 하는 특정 악기와 같다. 호르몬들이 함께 모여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면 안정된 행복감과 은총을 느낄 수 있다. 신진대사에 관여하는 호르몬은 무엇일까? 수천 가지 호르몬이 발견되고 연구됐지만 여기서 중점적으로 살펴볼 핵심 호르몬은 인슐린, 코르티솔, 렙틴, 그렐린, 갑상샘, 에스트로겐, 테스토스테론, 성장 호르몬이다. 대사성 호르몬은 몸에서 수많은 자잘한 소통과 그 과정에 관여한다. 몇 가지를 꼽아보자면 호르몬은 포만감, 배고픔, 여성성, 높은 남성성, 지방 연소 등의 역할을 한다. 이 호르몬들은 음식에 대한 반응을 지배하지만 음식과 호르몬의 관계는 양방향성이다. 대사성 호르몬은 음식에 대한 반응을 조절하고 음식은 대사성 호르몬을 조절한다. 인슐린의 영향력이 가장 크다. 인슐린은 포도당이 다니는 문을 열거나 닫는 클럽의 문지기 같은 역할을 한다. 문지기가 포도당을 들여보내는 문을 열지 않으면 혈중 포도당 수치가 올라가고 시간이 흐르면서 인슐린 작용의 방해와 지방 축적을 초래할 수 있다. 이 증상은 인슐린 저항성의 핵심 문제이며 당뇨병으로 진단되기 전에 문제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다. 신진대사는 느려지는데 식욕이 증가하면 밤새 복부 지방이 축적돼서 염증이 증가하고 체중도 증가하기 때문이다. 지방 손실을 조절하는 주요 장기인 간이 여력을 잃어버리기 때문이다. 간은 호르몬 대사에 관여하고 독소를 제거하며 최근에 마신 술을 처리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며 지금 섭취하는 연료가 탄수화물인지 지방인지 단백질인지 가려내고 몸의 다른 부분을 전반적으로 꾸려나가느라 바쁜 장기다. 장을 포함한 나머지 장기들도 힘들어지기 때문이다. 장은 호르몬을 조절하는 일에 관여한다. 환자들 대부분이 장내 미생물 불균형이나 새는 장증후군처럼 지방 손실을 방해할 수 있는 장 문제를 한 가지 이상 가지고 있다.
연관된 이야기인데 환자들 대부분이 상당한 식이섬유 부족 상태이기 때문이다. 섭취한 음식은 장내 미생물에 큰 영향을 미치며 이 관계를 숙주와 미생물의 상호작용이라고 한다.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적절한 프리바이오틱 식이섬유를 섭취해야 하며 그렇게 함으로써 면역 기능과 호르몬 균형을 개선할 수 있다. 여러분도 이 중요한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지 못하고 있을 수 있다. 네, 여러분, 이 책의 이 부 제오 장에서는 사 주간의 고트프리드 규칙 실천 매뉴얼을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시작하고 무엇을 먹을까부터 호르몬 균형을 더 강화하기 위해 꾸준히 해독하기 방법, 간헐적 단식에 서서히 적응하는 열 가지 방법, 재미와 맛으로 가득한 고트프리드 레시피와 식단 등을 아주 자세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올해 다이어트 목표를 세우신 분들, 기적의 호르몬 다이어트를 실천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